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네요. 이유 있는 힘은 어디서 어떻게 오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면 돼요. 시더스 사태가 23년도, 대한민국 정치적인 사태가 24년도, 그리고 지금 우리는 25년을 살고 있어요. 어때 23년도에 세상 살기하고 24년도로 살아가는 거하고 25년도로 사는 거 무슨 차이가 있어요? 점점점 세상 살기가 힘들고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도 우리 이성희 변호사님 광화문에서 찬양하는 게 이렇게 쭉 보잖아요. 파란 참 단체복을 이렇게 쫙 입고 찬양하는 걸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좋잖아요. 실제 그걸 찬양하는 걸 보면서 제가 뭘 생각했느냐면은 다른 걸 생각했어요. 시편 92편을 쭉 생각하게 됐어요. 그 시편 92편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 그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시더스하고 직접 관련되어 있는 것이 거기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시편 92편에 무슨 말이 들어가 있냐면 이래요. 시더, 의인을 시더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백향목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래요. 여호와께 감사하면서 주의 이름을 찬양한다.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이성희 변호사가 하는 걸 이걸 쭉 보잖아요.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일요일날 오후에 광화문에서 제가 한때 많이 해서 빛이 임하는 문이다. 광화문이라는 건 참 중요하다. 심장부와 같은 하늘하고 통하는 문이 거기 있다. 이런 얘기는 빛의 문이 거기 있다. 광화문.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모습을 쫙 나와요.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라.
시더스 사태가 터지고 나서 그때 처음으로 제가 기도한 게 하나님, 이 안에는 변호사도 있고 세무사도 있고 법무사도 있고 별의별 의사도 있고 다 있는데, 그런데 시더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변호사가 없단 말입니까? 이런 기도를 했을 때 이성희 변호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의 얘기를 들었고 그때도 만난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면서 딱 들려보니까 아, 시더스가 정상화되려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경영적으로, 자질적인 것을 진단해야 되는 진단 메시지. 진단을 하고 보니까 참 법적인 정상화, 제도적 정상화, 이거를 법적인 제도적인 정상화를 위해서 이성희 변호사님이 준비됐다가 이렇게 만나게 했구나, 이렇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런 사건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세상 나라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들이는 정말 하나님의 선교적 기업으로, 세상 기업이 선교 기업으로, 세상 나라의 경영이 하나님 나라의 경영으로, 그런 걸 앞에 담아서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우리는 싸우는 방법이 아닌 경쟁하지 않는 방법, 이런 말을 써왔던 게 이상근 회장이. 실제 이런 걸 진짜 생각해 봤나요? 역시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이거 역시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의 경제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게 누구야? 사탄 나라야. 그럼 사탄 나라에 종하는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 소련, 북한, 이란, 이런 나라들 아니에요. 그 영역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만 이런 나라, 쿠바 이런 나라, 거기에 진짜 현대적 영향을 베네수엘라 이런 거 아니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잘 보세요. 사기가 뭔지 분명히 세상을 제대로 진단하고 보면 사람은 세 가지밖에 할 게 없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첫째, 사기꾼 심부름하는 거. 둘째, 사기꾼이 돼 있어. 그리고 심부름. 사기꾼은 아닌데 사기꾼 심부름. 그게 사기꾼이 돼 있다고. 사기꾼이 되든지, 마지막에 뭐가 있느냐면은 사기당하든지.
이 세 가지 하게 돼 있어요. 그게 세상이요. 진짜로다가 눈을 뜨고 보면 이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아니 이생희 변호사 제주 사옥을 들어가서 거기에 오리 농장하고 있는 그 사람들 연결시켜서 제주도에서 진짜 1층을 오리 체인점으로 해서 거기서부터 다만 얼마라도 건물도 살려내고 건물을 이용해서 돈이 1,000원이 들어오든 10,000원이 들어오든 100만 원이 들어오든 돈이 발생하게 있는 자체가 소득을 일으키는 이 자체가 비전이 꿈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얘기하는데 어떻게 해서 허위사실 유포를 가지고 막 이렇게 한다고 막 이렇게 매도해가지고 그러면 허위사실 정확하게 판단 받았어? 확정 판단을 받았냐고. 안 받았는데 왜 이렇게 김수근이 떠들고 지랄이요? 그걸 갖다가 확정 판결 받은 것 같이 선동질은 왜 KTN에서 하고 앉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한번 보세요. 사기꾼 심부름 하지 않으면 사기꾼이 되고 아니면 사기 당하게 돼 있어요. 이게 세상인 거예요. 그러나 이걸 다 무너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주의 이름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라. 딱 반만 강조를 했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백향목같이 성장하는 백향목 선정만 했지, 설명만 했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는 걸 말하지 않았어요. 그건 대충만 해버리고 20개 나라에 2천만이 들어왔을 때 내용 이런 얘기. 그래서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는 이유는, 그렇게 되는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하나님의 집에 심겨졌고 여호와의 뜰 앞에서 자라나니까 하나님이 자기 정원을 다 돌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자를 하나님이 이렇게 돌보겠다 이런 뜻이요. 그는 늙어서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리라. 진리가 퇴색되지 않아. 생명운동이 그대로 일어나 자기의 연수가 있을 뿐이지. 모세가 80 이후에 40년도 40년 청년 때를 능가하는 그런 역사를 일으켜서 늙어서도 여전히 결실하며 늙어서도 자꾸 열매를 걷어내요. 아주 알곡을 걷어내. 그리고 진액이 풍부하고 빛이 청정하리라. 그런 식으로 이끌어간 게 아브라함이에요. 이삭을 낳기까지 조카 롯을 데리고 왔다가 그러다가 다메섹에 엘리에셀을 종으로 삼으려다가 이스마엘을 낳아서 하다가 이삭까지 낳아서 완전히 하나님이 원하는 자녀 양육까지 다 해요. 그리고 언약 결혼식까지 끝내. 그래 놓고 난 다음에 그들라라고 하는 후처를 통해서 6명의 아들을 낳아요. 그들을 다, 그 말이 바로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늙어서도 여전히 결실하며 늙어서도 6명의 제자를 만들어 동방 선교사를 파송해요. 누굴 통해서? 후처를 통해서. 그리고 진액이 풍부하고 빛이 청정해요. 아주 언약이 더 강하게 잡혀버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더 현장화시킬 수 있는, 가만히 앉아서 기도 하나로 싹 다 세상을 다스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공의의 하나님인 것을 다 나타내요. 오늘도 세상은 사기꾼 심부름하든지 사기꾼이 되든지 사기당하든지 이 세 가지밖에 할 수 없는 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에 사로잡혀서 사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그렇다라는 이게 눈에 보이면 달라져요. 끝없이. 그래서 사탄은 멸망시키고 죽이는 게 사단이 하는 거야. 그래서 인간을 최선을 다하라 이러면서 최고로 가라. 승리자만 살아남는다. 싸워서 이기는 군주론. 진짜 손자병법 이익 따라가지고서 사람을 갖다 골라 쓰는 한비자 사상, 불교 사상, 유교 사상, 천주교 사상, 유대교 사상 각종 여러 걸 다 하면서 자기 힘으로 해야 되니까 한계에 딱 걸려요. 한계에 걸리니까 남는 거는 병밖에 남는 게 없어요. 어떠냐? 영혼도 병들고 정신도 병들고 사상도 병들고 그리고 몸도 병들고 그리고 살아가는 삶 자체도 다 병들어서 어느 한 가지가 다 당당하게 헤쳐나갈 힘 자체가 없어요. 이걸 바라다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딱 부르시는 거예요. 뭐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요. 이렇게 세상 사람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고. 이런 식으로 질병, 재앙이 싹 몰아치고 있어요. 질병, 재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부 가정이 다 파괴됐어요. 가정 파괴.
60에도 이혼하고 70에도 이혼하고 80에도 이혼하고 별의별 짓을 다 벌어져. 그리고 유산 빨리 받아가려고 하고 부모들을 갖다가 양로원에 모셔놓고 지들은 재산 챙겨가고 별의별 일이, 가정도 파괴되고 가문도 파괴가 되고 가정 가문에 부모의 가정도 파괴가 되고 자식의 가문도 파괴되고 손자의 가정도 파괴, 다 이래요. 다 가정 파괴라는 재앙이 오고 있어. 그런가 하면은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망가뜨리는 전초전으로 인간 말살 정책이 펼쳐져. 인간 말살. 미래라는 자체가 없어. 현실만 중요해. 이러다 보니까 완전히 인간성을 말살시켜 사람 죽이는 일만 계속 만들어요. 인간답지 못한 인간, 짐승만도 못한 인간으로 다 전락시키는 요걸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한결같이 영혼의 안질병이, 정신의 안질병이, 몸의 안질병이, 삶의 안질병이 이래갖고 참 도움을 받지 않아버리면 살지 못하는 복지 대상자가 날이 갈수록 늘어나. 그리고 자녀들이 대가 끊어져 갖고 이제는 저출산으로 인구는 자꾸 인구 감소가 계속 일어나. 그러면서도 고령화 시대하니까 고령화 이라는 게 참 노인들은 늘어나. 그러니까 복지대상자가 생산활동할 수 있는 사람은 안 늘어나. 결혼도 안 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인간들을 참 짐승하고 짝짓기를 하느라고 반려동물이라고 그래. 동물하고 살게 만들지 인간하고 안 살아. 인간하고 살아야지 애를 낳을 건데 짐승하고 사는 게 아주 뭐 너무 이렇게 다 이제 인간 말살 시대가 왔단 말이야. 이래서 삼재앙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쫄딱 망하고 있는데 시도 쓰면 잘 될 수가 있어. 잘 되는 게 어떻게 잘 되는 건데 이 삼재앙을 막아나는, 삼재앙을 막는 이 선교가 일어나야 돼요. 선교. 그렇게 질병재앙을 막는 거는 영적인 의사가 세워져야 돼. 그래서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 클리닉, 영적 의사가 세워져야 돼. 가정이 다 파괴되고 그러니까 가정을 세우는 가정 선교사가 세워져야 돼. 그리고 이렇게 전부 인간 말살 정책 전체를 병 주고 약 주고 하면서 약물 중독, 병 주고 약 주겠다 수술 두 번 세 번 하면서 우울증서부터 정신병까지 다 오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완전히 정신병자가 막 급증하고 있어. 이렇게 만게 이래서 이거를 참 복지 전도사 다시 말하면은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로다가 바꿔놓는 거, 참복지 전도사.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지금 필요한 거예요. 이 시대는 영적인 의사, 가정선교사, 참복지 전도사가 필요한 거예요. 이 세 종류의 사람을 만들어내는 걸 보고 건강학당. 저는 그래서 이걸 이끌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오는 게 무슨 저주가 왔느냐? 가난이 왔어. 가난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질병의 고통 속에 빠져있어. 의식주가 겨우 이것 때문에 먹고 사는 게 딱 걸려있어. 그런 거 해결 못한 게 무능에 빠져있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의 인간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질병부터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육체의 건강부터 회복시켜야 된다. 육체의 생명은 피 속에 있기 때문에 피가 죄를 사하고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첫 출발점이 뭐냐? 숨쉬기 운동을 잘하는 거예요. 두 번째, 소화 흡수하는 데 적합한 물이 60헤르츠 미만의 알칼리수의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세 번째, 그 두 가지가 충족돼도 피와 세포가 활동할 수 있는 영양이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육신의 피가 병들게 하고 세포가 참 말라 비틀게 하는 방법이 뭐냐? 세포가 영양이 안 들어가서 말라 비트는 게 당뇨병이야. 먹어서 세포를 배양해야 될 포도당이 세포로 못 들어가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거, 그게 당뇨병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은 왜 세포로 들어가야 될 탄수화물인 포도당이 세포로 안 들어가고 소변으로 빠질까요? 이 주식을 지나친 가공을 하는 동안에 미네랄 보고 있는 쌀눈이 떨어져 나가지. 그리고 소화흡수된 비타민, 섬유소 같은 것들이 짧게 있는데 이걸 다 깎아냈지. 딱 100% 영양가 있는 거를 95% 깎아내버리고 탄수화물만 딱 먹으니까 먹긴 했는데 이게 세포로 들어갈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해서 소화 흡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지나치는 가공으로 백미식, 백설탕, 백밀가루를 먹는 게 당뇨, 암, 고혈압, 변비, 아토피 모든 육체의 피와 세포를 죽이는 근원, 근본 원인이 지나치는 가공에서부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먹거리, 이거부터 바로 잡는 거, 그걸 이제 그동안 기도해야 되는 거 실제 만들어내는 것이 100% 현미 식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기도 힘들고 소화 없어도 장애가 생기니까 그래서 발화를 시켜서 발화현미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발화현미로다가 밥을 해 먹어버리면은 약하치기 조제된 밥이다 이렇게 버려서 약식동안이다 그랬어요. 약 같은 밥을 매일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는다. 날이 갈수록 기초 체력이 딱 갖춰지게 됐어요. 이 메시지를 때문에 영혼이 힘을 얻고 정신이 고침받고 육체가 나무리고 삶을 회복하고 가난의 저주를 떠나가야지 경제를 정복하고 문화를 다스리는 원래 인간의 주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참 건강한 인생, 영적 의사로, 가정 선교사로, 참복지 전도사의 언약을 성취하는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저는 이성희 변호사나 정길영 이분들은 신탁과 이걸 지킬 수 있는 역할을 담당해서 세워진 분이고, 저는 무너지지 않는 선교적 기업, 무너지지 않는 산업선교를 깊게 세워서 제사장 나라로 대한민국 든든히 서고 세계의 위대한 백성, 세상 나라의 백성이요 237개 나라에 임하는 죄와 저주를 해결하기 위한 대한민국이 제사장 나라 한민족 공부관과 참건강 치유 사역을 준비하는 참건강센터를 세우기 위해서 저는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진짜 시더스 준조합원 등에서 생기를 불어넣고 시대적 재앙을 막아내는 생명운동을 하겠다 마음을 먹는 영적인 의사, 가정선교사, 복지 전도사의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연락드리고 질병재앙을 막아내고 가정을 갖다가 세우고 참 복지 전도운동을 펼치는 동역자의 축복을 함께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근원적으로 선교할 수 있는 삼장을 막는 힘을 공급받는 그런 축복된 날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